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용산과 국민의힘 지도부 한동훈 대표 사이에는 갈등 국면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김건희 여사 의혹이 터졌을 때 경쟁률이 마리 앙뚜아네트 이렇게 말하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사과를 촉구하면서 갈등 국면으로 이어졌는데, 자, 그러니까 용산 쪽에서 보면은 도대체 야당인지 구분 안 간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나왔던 인물들이 아직도 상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 문제라든지 채상병 문제라든지 더 나아가서 의사들의 정원 문제, 의과대학생 정원 문제를 놓고 이렇게 의견이 달라가지고 해법이 달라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뭔가 불협화음을 보이고 있다. 자, 이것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요소입니다. 지금 민주당을 보면 여기 이재명이 폭주를 하고 있고 전과자 말하자면 감옥에 가야 할 자가 감옥에 가지 않으려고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하고, 자, 매주 탄핵 선동을 하고 있고, 자, 그러면서 탄핵 관련 법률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고 폭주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지금 집권 여당이 분열되고 다투고, 자, 이런 것을 쳐다보고 있는, 자, 우리 지지자들로서는 굉장히 불안하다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그 어떤 세력보다도 민주당 이재명과 싸워야 할 때이지 내부적으로 서로가 이렇게 충돌하거나 이게 갈등을 이어가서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불안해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얼마 전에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사실상 양쪽 모두에 대해서 해법을 제시했는데, 자, 이게 지금 본인에게 대통령이 임명장을 줬지만은 양쪽 모두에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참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 자, 지금 이렇게 충돌하거나 불협화음을 내면 저들이 더욱더 집권 세력을 얕보고, 자, 그래서 이건 조금만 흔들면 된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탄핵을 하더라도 여기는 탄핵에 동조할 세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아닐까. 정말 국정 걱정되는데 얼마 전 김문수 장관이 YTN의 배성희 변호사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코너에서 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김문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절대적으로 지금 덧셈 정치를 계속 하셔야 되는데 한동훈 대표하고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다 포용을 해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거 아닙니까? 자, 이에 대해서 중간에 배성희 변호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동훈 대표가 각을 세우는 건 아닌가요?
이렇게 물으니까 김문수가 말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각을 세우지만 한참 어리잖아요. 한동훈 대표로도 국가를 생각해서 각보다는 보다 더 따뜻하게 서로 간에 따뜻하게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 김문수 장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자, 여기 짧은 대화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어쨌든 지금 포용을 해야 되고 한동훈은 각을 세워서는 안 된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볼 때는 한동훈이 한참 어리고 정치를 잘 모르는데, 자, 그런데 정치를 잘 모르는 사람이 처음부터 자기 주장을 계속 펼치다 보면 아마 참모들이 부추기지 않을까. 자, 대통령과 달리 가야 된다. 옛날부터 미래 권력과 현재 권력은 분리해 가야 된다. 그래서 당과 대통령 권력은 갈등하는 국면이 있어야 다음에 선거에 유리하다. 이렇게 조언하는 그룹이 있다 보니까 지난번 신지호 같은 자가 뭐 싸대기 발언을 하고, 자, 이런 게 있으니까 더더욱 더 심각하다 하는데 심각하다. 자, 그러니까 지금 김문수 장관이 볼 때에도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다 하는 겁니다. 김문수 장관은 기본적으로 도지사도 했고, 자, 그리고 국회의원도 하고, 자, 이 내각도 들어오고 다 해본 사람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스럽지만 그러나 할 말은 꼭 하는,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일단 한동훈을 끌어안고 포용을 해야 되고, 한동훈도 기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이까지 온 건데, 그런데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배신한다, 배신자. 자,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우파 정당에서 가장 나쁜 소리가 바로 배신자 프레임입니다. 자, 우리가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유승민, 김무성, 자, 이런 걸 당해봤기 때문에, 거기다가 62명 과거에 탄핵할 때도 지금 만약에 민주당 같은 경우는 감히 그렇게 배신해가지고 탄핵한 사람 있었겠는가? 그런 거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든 문재인이든 그렇게 흠결이 많은데도 서로가 문제가 많지만 그럼에도 위험해지니까 딱 이렇게 방탄 동맹을 맺듯이 이재명이 문재인 찾아가가지고 하나 되자, 한 목소리 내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부터 지금까지 보수 우파 정당이 아니라 그야말로 이건 아주 이상한 정당이 돼버렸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제대로 보수 우파에서 싸우고 투쟁하고 보수 가치를 갖고 있는 세력이 안 오고 계속해서 외부에 뭐 비대위원장이다 뭐다 해가지고 들어오다 보니까 사실 국민의힘은 정체성이란 게 이게 정말 이상하게 변해버렸다. 이런 이야기가 국민들의 목소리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